꿈은 지금, 현실은 언젠가, 그 언젠가는 지금이다. 노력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얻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자신을 믿고 행동하라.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라. 고통 없이는 성장이 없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인정하라. 힘들 때일수록 더욱 힘을 내야 한다. 어떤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해라. 자신의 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삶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는 것이다. 작은 성공들을 크게 기뻐하며 즐기자. 도전은 성장의 기회이다. 포기하지 않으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다. 매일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자. 모든 일에는 희망과 긍정이 필요하다. 목표를 위해 노력하되 즐기는 방법도 알아야 한다. 시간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내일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어떤 일이든 시작은 가장 어렵다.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의 큰 성취로 이어진다. 오늘 당신이 하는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만든다. 행복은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잠재력을 믿어라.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는 더욱 강해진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자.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여라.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포기하지 않는 한 성공은 언젠가 찾아올 것이다. 모든 일에는 열정과 헌신이 필요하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말자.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지나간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위해 현재를 살아가라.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준비의 결정체이다. 시련과 어려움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흙이다. 성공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다. 좌절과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다. 변화는 성장의 시작이다. 자신의 잠재력을 신뢰하고 펼치기 위해 도전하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해야 한다. 노력과 열정 없이는 어떤 꿈도 이룰 수 없다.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다. 어떤 일이든 실패는 그저 다음 성공을 위한 준비일 뿐이다. 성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이다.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노력과 자신을 믿어라. 인생은 어려운 선택의 연속이다. 성공은 자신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다.